교수님이신 우리 윤호균 총재 목사님 나오셔서 언제까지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가하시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오른손 들고 할렐루야 박수로 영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산 큰빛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세우신 우리 길성근 목사님을 통하여 한국교회가 침체된 이 시대에 하나님 다시 한번 제2의 도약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CTS 부흥예배를 통해서 함께하신 모든 우리 소속된 목사님 한 분 한 분에게 성령을 기름 붓듯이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대단히 하나님 한국교회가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탄마귀 권세가 세상을 덮고 있는 이때에 흑암의 권세를 아버지 하나님 물리칠 수 있도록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부족한 종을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간 처음 시간부터 마친 시간까지 사탄 마귀 일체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오늘 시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 부르셔사오니 내가 너를 부르지 않으면 내 앞에 올 자 없다 하셔사오니 주님께서 반드시 필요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신년 새해가 능력 있는 신년 새해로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가운데에서는 이 자리에 건강했던 사람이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본래 이 사람이 몸이 아픈 사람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반신불수가 된 사람이 있고 중태에 빠진 사람도 있고 지금 지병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창세기 1장 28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창세기 1장 28절에 가장 최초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라 하셨는데, 첫째, 가장 큰 복 중에 복이 생육의 복입니다. 한자에 보게 되면 날생 기를 육자를 쓰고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태어나서 이 땅 떠날 때까지 건강의 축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이 망가져 버렸습니다. 일하고 싶은데 일할 수가 없습니다. 또 태어나서부터 이 땅에서 살아간 동안에 조상을 잘 두어서 부잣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고도 아니게 많은 재물의 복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잃어버렸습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왜 이 복을 잃어버렸을까요? 하나님께서 중간에 거둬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가정이 평안했는데 가정의 행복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디론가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난데없이 가정이 풍비박산이 되어서 회오리 바람이 몰아치고 허리케인이 몰아치고 쓰나미처럼 밀려들어오는 환난 고통 앞에 사람이 감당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오늘 여기 말씀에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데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하시기를 성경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자녀인데 왜 이렇게 비참하게 살고 있을까요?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 부르는데 아버지 자식이 어려우면 아버지가 체면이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내버려 두실까요? 오늘 제목을 따라하겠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이 제목이 무슨 말이냐면 너는 언제까지 변하지 않을 것인가? 너는 언제까지 그대로 갈 것인가? 하나님 계속해서 지켜보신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떻게 지었을까요? 오늘 이 자리에 부흥회 그러면 코미디처럼 그냥 웃기고 끝나버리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하나님은 웃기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얼마나 지존하신지 아십니까? 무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감히 우리는 그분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직접 몇 번 만나 뵀습니다. 평생 가도 만나뵙지 못하는, 단 한 번도 못 만나는데 저는 여러 번 주님을 꿈에서 찾아와 주셨고 저는 확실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목사입니다. 최근에 한 가지만 제가 지금 간증할 시간이 없는데 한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성경을 잘 믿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제가 간증하기를, 우리 교회에 결혼한 지 7년 차가 되었는데 이제 30대 후반의 부부입니다. 그런데 7년이 되었는데 아이를 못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기도를 받고 인공수정을 했는데 아이가 생겼어요. 쌍둥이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8개월째 되었을 때 현대 아산병원에 계속해서 검진을 같은 한 의사 밑에서 의사 밑에 같은 최첨단 기기로 이 아이를 태아 관리를 했는데 충격적인 것은 8개월 되었을 때 나타나는 그 현상이 어떤 것이냐면 한 아이 몸에 뇌에 혹이 생겼어요. 이 혹이 계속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아이는 정신질환이 있습니다. 정신 이상자입니다. 두 아이 다 기형아가 태어나게 생겼어요. 천성적으로 그렇게 선천적으로 그런 질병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태어난 것이 아니라 8개월째 되었을 때 이런 진단을 받고 우리 교회 담당 전도사한테, 그 교구 담당 전도사한테 부탁을 해서 목사님께 안수를 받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하고 약속하기를 만약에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태어나면 남편이 아내한테 말하기를 내가 교회를 나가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우리 교회 주일날 예배를 제가 드리고 7부 예배 가운데 이제 3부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데 담당 전도사가 사정 얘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기억이 없어요. 제가 안수기도 받고 인공수정이 된 것도 몰랐는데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저렇게 찾아왔습니다. 8개월이 됐는데 이 아이 하나이는 머리에 혹이 생기고 이 하나이는 정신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8개월이 돼서 지울 수도 없고 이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지금 이 집안 완전 초상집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새가족실이 바로 옆에 있길래 들어가서 손 얹고 남편하고 같이 있길래 안수를 해주었습니다. 안수는 간단히 했습니다. 1분도 되지 않았습니다. 능력은 누가 행하세요? 하나님께서. 순종만 하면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받으면 돼요. 오늘 이 자리도 믿음으로 말씀을 받는 사람에게 역사가 일어나는데 말씀을 어디에다 받아야 되겠습니까? 머리로 받습니까? 성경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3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기록을 해야 돼요. 대개가 말씀을 들을 때 머리에다 말씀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역사 안 일어납니다. 30년, 40년 신앙생활에도 머리로만 말씀을 받다 보니까 전부 판단해버립니다. 그리고 내 지식으로 내 생각을 받습니다. 그런데 30년 신앙생활 한 사람이 잣대를 머리에서 가슴까지 갖다 대면 30cm 정도 됩니다. 이게 내려오는데 30년 걸려요. 가슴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말씀은 따라서 말씀은 마음으로 받는 것이다. 마음에다 새기라고 했어요. 마음에다가. 이해가 됐어요? 우리 여러분 가운데, 우리 학생들 가운데 청소년들이 지혜, 그 지혜 간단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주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안수를 통해서 지혜가요, 80짜리 아이가 140이 돼요. 우리 이것은 누가 하시냐? 하나님이 하세요. 오늘 제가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이 8개월짜리 아이한테 둘 다 아이가 기형적인데 안수를 하고 왔는데 그날 주일날이었습니다. 화요일날 제가 성산 우리 수양관에서 집회를 하는데 담당 전사가 올라왔어요. 저한테 보고하기를 이틀 사이인데 그 병원에 가서 다시 검진을 했더니 놀라운 일은 혹이 없어져 버리고 정신질환 증세가 없어져 버리고 그래서 이번에 아이가 지난주에 태어났다고 연락을 받는데 정상적으로 태어났어요. 이때 남의 일이라고 그러지 말고 박수 좀 치세요. 자, 바로 한번 인사합니다. 내게로 기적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기적이 안 일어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별로 그냥 기분이 안 좋게 인사를 하면은 좌우로 인사하세요. 좌우로 옆자리 바라보시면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능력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왜 지으셨을까요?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나를 내려보내실 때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을 지으시고 이 땅에 내려보내실 때, 야, 너 이 땅 가서 짧은 인생 살면서 돈이나 벌고 건강하게 살다가 세상 떵떵거리고 명예나 얻고 출세하다가 네 자손 복이나 실컷 받고 올라오너라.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우리 지으신 게 아닙니다. 신구약의 한 군데에서만 확실하게 저는 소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상길 기꺼리면 하나님 치세요. 왜 그러냐면 선택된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 이사야 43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찬송 속에는 예배가 있습니다. 섬김이 있습니다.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영광 돌리라. 그 목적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엉뚱한 짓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버려버리는 거예요. 버림받으면 누구 손이냐? 하나님 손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돌멩이 가지고 사람 만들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를 선택해 주셨을 때 이건 절호의 기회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소개하면 골로새서 1장 16절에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래요. 만물이 창조된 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럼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은 말씀하기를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 본체가 되십니다. 그분이 누구신가요? 요한복음 1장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말씀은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이 누구신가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란 말씀입니다. 그래서 전부 그분을 위해서, 그래서 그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근본 천지의 우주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왜 오셨느냐면 죄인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친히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을 헌삭처럼 버려버려요. 그리고 이용합니다. 사기칩니다. 입으로 립 서비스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지키지도 못하면서 말을 약속을 안 지키면 사기가 되는 거예요. 사기꾼 따로 있는 거 아닙니다. 영적 사기꾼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번, 두 번 속아주세요. 그런데 계속해서 사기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아예 외면해버립니다. 그래서 기도만 한 데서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 1장 15절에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다시 기도하지 마라. 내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나 그 기도 안 듣는다. 전부 입으로만 자꾸 하나님 앞에 조건부로 얘기를 합니다. 뭘 내놓으라고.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산 것은 하나도 없어요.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제가 이제부터 소개하는 내용을 잘 들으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십시오. 그럼 여러분 분명 하나님 이 시대에 크게 씁니다. 이것은 나가 나 스스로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세요. 그래서 예수 아닌 사람은, 하나님 사람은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돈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명예가 없어도 관계없습니다. 권력이 나빠도 권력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머리가 나빠도 상관없어요. 내 집안 혈통이 어떤 혈통이냐 상관없어요. 성별 상관없어요. 여자나 남자냐 안 따집니다. 하나님 환경 보고 서시는 분이 아니에요. 오직 믿음 보고 서십니다. 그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 아멘이 상당히 신경질적이요. 자, 오늘 우리는 그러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쓰시는데 과연 그럴까? 저는 원어를 하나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길성문 목사님, 우리 대표장 또 우리 임원 목사님들 또 취임하실 때 잠깐 제가 언급하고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말씀 오늘 줄거리가 이렇게 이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장 22절과 28절 그리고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2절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짓기 전에 생물들을 이제 만물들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강조하기를 복을 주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복. 오늘 그리고 창세기 1장 28절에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 다섯 가지가 나오기 전에 앞에 무슨 말씀하시냐면 복을 주어. 사람에게 최초로 사람 지으시고 하신 말씀이 복을 주어 하신 말씀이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경에 나타나는 내용 가운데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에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로마서 4장 11절에 보게 되면 이 아브라함을 가리켜 모든 인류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곳에 가면 내가 너를 복의 근원 되게 하고 너로 인하여 많은 천하 사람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했지요. 이 복이란 말이 바로 창세기 1장 22절의 복, 28장에 28절의 복, 12장에 나온 이 복이 어떤 복이냐면 바라크. 따라서 바라크, 베레카.
구약성경 원래가 우리는 번역이 되어 있는데 번역된 보면 이 복이라니까 무슨 뜻인지 몰라요. 세상 복으로만 압니다. 근데 그 복은 원어에 보게 되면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영어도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근데 원어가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에 보게 되면 베레카, 바라크 이 말, 이 복은 무릎 꿇다 이 뜻이에요. 전혀 달라요. 무릎 꿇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라는 거예요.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복을 주시는데 무릎 꿇으면 다섯 가지 축복 주세요. 무릎 꿇는다는 베레카는 섬기다, 경배하다, 예배하다, 기도하다 이렇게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 복이 생육복, 번성, 충만, 정복 다섯 복이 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을 보내신 이유가 뭐냐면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여호수아 24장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뭘 했습니까? 여호수아 24장 2절에 보면 갈대아 우르에서 아버지 그 데라라는 사람이 다른 신들을